두 점에 대하여 AB를 2대1로 내분하는 점을 P, 그 다음에 가 2,0이고 외분하는 점을 Q라 할 때 PQ의 중점의 좌표를 구하여라. 자, 그러면은 먼저 AB를 2대1로 내분하는 점 P의 좌표를 구해서 2,0이 같다고 두면 되겠죠. A하고 4를 2대1로 내분하는 점 2 더하기 1, 3분의 8 더하기 A. 자, 이것이 뭐가 되면 됩니까? 2가 되면 되잖아요. 8 더하기 A는 6, A는 마이너스 2가 됩니다. 됐죠? 구했습니다. 외분하는 점을 Q라 했으니까 Q를 구하는 거는 일단은 A점이 마이너스 2,4고 B가 4, 마이너스 2잖아요. 이거 외분한다. 2대1로 외분한다. 그 뜻이잖아요. 그게 Q점이라고. 자, 마이너스 2하고 4 먼저 합시다. 4를 2대1로 외분하는 점 2 빼기 1, 1분의 8 더하기 2가 되죠. 이거는 8 더하기 2가 되죠. 2는 10이 되고 4하고 마이너스 2, 4하고 마이너스 2를 2대 1로 하게 되면은 또 1분의 마이너스 4, 마이너스 4는 마이너스 8이 됩니다. 자, Q점이 10하고 마이너스 8이 되죠. 자, 그럼 이제 P점 있고 Q점 있으니까 그게 중점의 좌표를 구해야겠네. 중점 좌표는 2분의 자, 2하고 10 다음에는 12죠. 그럼 6이 되고 0하고 마이너스 8을 2로 나누면 마이너스 4가 되죠. 중점의 좌표는 6, 마이너스 4가 됩니다.